재일교포라서 이게 좀 힘든 일이 조금 많이 있었다고 그래요?
네네.
예, 어떤 게 조금
제일 큰 거는 아무래도 시합을 거의 많이 못 뛴 게 제일 힘들었고, 그래서 목표의식이 갖기가 제일 힘들었고,
이게 시합을 못 뛴다는 게 뭡니까?
제가 한국 국적이다 보니까 일본 선발전 같은 경우는 못 뛰는 거죠. 그거는 네.
아, 선발전을 나갈 수 없군요.
그래서 1년에 한두 개밖에 시합을 못 뛰었고, 그래서 제가 뛸 수 있는 시합 중에 제일 큰 대회 두 개는 제가 다 1등 했거든요.
아,
아, 그러면은 이제 다음 목표로 넘어가야겠다고 생각해서 제가 그때 당시 대학교 감독님한테 저는 바로 한국 넘어가고 싶다고 하더니 좀만 더 생각하고 이제 너 일본 귀화를 해도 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렇게 제의를 받은 거고.
왜냐면 실력이 뛰어나니까 이제 그쪽에서도 귀화를 해라.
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가지고 예. 뭐 조센진 조센진 막 이렇게 그냥 지나가다 들어본 적도 있고, 그냥 다른 일본 학교 애들한테도 그런 말 들어보긴 했고, 아무래도 그 시위 아세요? 교토 그 습격 사건 저는 그때 없었는데 동생이 그때 학교에 있었어요 그때. 근데 애들이 그 학교의 학생들이 다 울고 불고 난리였대요. 너무 무섭다고. 그래서 그것 때문에 트라우마 생기고 일본 사람들 볼 때마다 벌벌 떨리는 애들도 있었다고 하고, 사실 그때 반일 감정이라고 해야 되는지 일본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많이 생겼어요. 제가 운동할 때 그 경계심이 동기부여로 바뀌었죠. 이게 일본 사람 절대 지면 안 된다 이렇게. 조선대학교 첫 교장님이세요, 제 외할아버지가. 학교를 세우시고 뭐 교육을 하시니까. 제가 중학교 올라가기 전에 돌아가셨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외할아버지 존재가 배움이나 그런 게 컸던 것 같아요. 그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바꿀 수가 없어요. 사실 재일교포라는 거를 더, 더 강하게 느껴진 게 한국에 넘어왔었어요. 일본에 있을 때는 친구들이랑 있으니까 그렇게 크게는 뭐 응? 안 느꼈는데 여기 와서는 혼자잖아요. 재일교포라는 사람이. 심한 말 하는 사람도 있었고 뭐 쪽팔이 하는 사람도 있고 그 일본 놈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웬만한 뭐 무슨 일 있으면 아 일본에서 했으니까 뭐 일본에서 자랐으니까 뭐 다 이런 말 다 들어가지고 졌든 안 졌든. 그러니까 저는 또 그런 사람들한테 절대 편견이나 차별을 갖지 않고 제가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그렇게 와서 이제 이 대한민국 대표로 태극 마크를 달고 올림픽에 참가를 하신 거잖아요.
네.
좀 기분이 좀 어떠셨습니까?
또 느낌이 달랐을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전 도쿄올림픽이 그래도 내가 어린 시절부터 잘하던 곳인데 거기에 이제 또 한국인 대표로 이제 일본이라는 곳에 다시 돌아갔을 때는 또 뭔가 많은 감정들이 교차했을 것 같아요.
네. 그것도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세요. 제가 또 전국대회에서 1등 했던 것도 것이었고 그 시합장이 처음으로 1등 했던 것이었고.
아, 시합장이. 아.
이제 드디어 여기까지 왔구나 이런 느낌. 거기서 시합하기 진짜 어렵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여기서 시합하게 될 줄 몰랐고 좋았어요 그냥. 재일교포라는 이유만으로 차별을 받는 사람들이요. 그냥 그런 사람들한테는 저는 용기가 되고 좋고 조금 긍정적으로 되면은 전 좋은 것 같아요.